김천사랑상품권 육백억 원이 완판됐습니다. 김천시는 금년도 발행한 김천사랑상품권 육백억 원이 이달 이십팔 일 모두 다 팔렸다고 밝혔습니다. 김천시는 지난해 삼십억 원의 김천사랑상품권 발행을 시작으로 금년에는 당초 백억 원의 상품권을 발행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상황하에서 지역경제가 위축됐다고 판단했습니다. 특히 소상공 자영업자들이 생태계에 큰 타격을 입게 됨에 따라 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김천사랑상품권을 육백억 원까지 확대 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처음에는 확대 발행하는 김천사랑상품권이 과연 다 팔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일반 시민은 물론 시청 공무원, 공공기관 임직원과 기업체 직원 등 전 시민들이 김천사랑상품권 구매에 적극적으로 동참한 결과 육백억 원 완판이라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지난 사월에 출시된 김천사랑카드의 경우 만 팔천삼백 매가 발행되어 이백삼십억 원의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. 김천사랑카드는 종이형 상품권보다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충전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직장인과 중년층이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금년도 카드 사용 현황을 분석해보면 음식점 삼십삼 점 칠 퍼센트, 편의점 등 가게에서 십구 점 일 퍼센트, 주유소 십 점 이 퍼센트, 농축협 매장 구 점 일 퍼센트, 병원 및 약국 팔 점 구 퍼센트, 학원 사 점 삼 퍼센트, 기타 십사 점 칠 퍼센트로 지역경제의 기반인 소상공 자영업자들이 많은 혜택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위와 같은 분석 결과를 볼 때 김천사랑상품권이 지역경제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디딤돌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지역화폐로 정착되어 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. 따라서 김천시는 내년에도 김천사랑상품권 오백억 원을 발행할 계획이며 구매자에게는 십 퍼센트 할인액을 추가로 지급할 계획입니다. 김충섭 김천시장은 그동안 지역경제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김천사랑상품권을 구매해주신 시민들께 감사하다고 말하고 내년에도 김천사랑상품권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국민의소리티비 임채환이었습니다.